내가 어떠한 장점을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가지고 어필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산업공학과를 전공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산업공학을 전공했는데 실제로 제가 취업한 쪽은 영업이나 마케팅이랑 기획으로 지원을 했었어요. 저도 이제 이천구 년 하반기에 구직 활동했었었는데 그때 다 다른 사람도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. 아, 무슨 공대생이 무슨 마케팅이냐, 어떻게 하냐 했는데 저는 실제로도 많은 기업들의 마케팅을 뚫었었고 결국에는 그 주변에서 하는 부정적인 얘기를 다 휘둘리게 되면 답이 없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런 학생들도 있거든요. 아, 선생님 저는 뭐 신세계나 뭐 이마트나 연관성이 전혀 없는데 어떤 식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됩니까? 라는 얘기를 좀 하는 학생들도 좀 있더라고요. 저는 항상 이제 얘기를 할 때 그 이런 말을 드리거든요. 그 내가 만약에 연관성이 부족하면 실제로 매장을 가봐라. 상권을 좀 보시고 서로 다른 상권의 매장들을 좀 방문하시면서, 그죠? 그런 부분들을 자기소개서에서도 많이 녹이면 회사에서도 그, 아, 이 친구가 직접적으로 우리하고는 관련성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회사에 오려고 하는, 그죠? 마음가짐은 좀 있구나. 그죠? 어, 저도 실제로 제가 가르쳤던 학생이, 어, 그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. 그 자소서를 예전에 썼을 때, 어, 좀, 그, 이런 거군요. 자소서를 썼을 때, 어, 자기가 그 서울 쪽에 있는, 어, 서울 경계에 있는 그 이마트 매장을 한 열 군데를 돌아보면서 어떤 어떤 부분이 조금 장점을 갖고 있고 어떤 어떤 부분이 그러니까 개선점을 이제 가지고 있다는 걸 좀 파악을 해서 실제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관심을 갖게 돼서 지원했고, 입사 후에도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개선하려고 하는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해보겠다라고 쓰니까 그래도 아, 이 친구가 회사를 좀 입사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다른 사람들하고는 차별화가 될 수 있거든요. 또 이제 또 이런.